안녕하세요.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 추석 명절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행복하고 포근하게. 자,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무언가를 팔려고 한다. 그 파세요라는 얘기를 한다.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 행복 파세요. 아니면 여러분 사랑 파세요. 여러분 감사 파세요. 자, 행복이나 감사나 사랑이나 기쁨, 슬픔은 모든 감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행복이 얼마나 큰지는 여러분들이 그 행복이 길을 떠나봐야지, 내 옆을 떠나야지 느낄 수 있는 게 모든 행복이고 기쁨이고 사랑이고 고마움이고 감사입니다. 자, 여러분이나 저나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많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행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지금 현재 내 행복이 내 곁을 떠난다면, 그리고 내가 지금 사랑하는 모습들이 가족들이 뭐, 뭐 친구들, 뭐 지인들이 떠난다면, 그런 생각을 자주 할 필요는 없지만은 가끔은 생각해야 된다. 내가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것, 그리고 지금 내가 아무 일 없이 무지로 그 사고 없이 지내고 있는 자체가 행복이란 것을 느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하루 살면서 느낀 것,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그리고 자, 자기 자신한테 다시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당신의 행복을 파실래요? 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 순간적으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진짜 내가 행복한 것을 지금 상황이 불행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상황을 남한테 팔았을 때, 그 행복을 팔았을 때 나한테 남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라고 생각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이나 제 주위에는 행복과 사랑과 감사와 고마움이 가득 차 있습니다. 단지 그걸 느끼지 못할 뿐입니다. 지금 오늘 하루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다, 그리고 뭐 주말에도 시간적인 여유 있으시다 그러면 한번 주위를 둘러보세요. 그리고 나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그리고 내 인생이 얼마나 귀중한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게 참 좋지 않을까라는 오늘의 생각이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일단 비는 내리지만 마음은 화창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멋지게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